할렐루야. 오늘은 삼월 이십팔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십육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멘. 이 레위기 십육 장에서는 대속죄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대속죄일은 일곱 번째 달 십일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입장에선 칠월 십일이라고 볼 수 있지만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교력을 사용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쓰는 달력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우리들에게 있어서 일월이 이스라엘에겐 삼월과 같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의 종교력에 의하면 우리로 따졌을 때 대략 시월이나 십일월쯤에 대속죄일을 한다고 우리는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 대속죄일은 레위기 십육 장에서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 가지 절기들이 있지만 이 대속죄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나게 중요하게 여겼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도 그럴 것이 이 대속죄일을 통하여서 제사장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온 백성들의 죄가 깨끗해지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떤 신학자들은 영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욕하는 날이다 라고 이름 붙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대속죄일은 이스라엘 백성과 더불어 대제사장에게 있어서 아주 아주 긴장되면서도 아주 중요하면서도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는 날이었기 때문에 온 백성이 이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그 성소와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그 장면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이 대속죄일을 지키는 방법은 하루에 세 번, 일 년에 딱 하루 대제사장이 그 성소 안에서 제사를 드리는데, 먼저 대제사장 아론은 지성소로 가기 위해서 세마포 속옷을 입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 위엄 앞에서 갖추었던 화려한 대제사장의 옷을 벗어버려야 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세마포 속옷만 입고 먼저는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을 위해서 숫송아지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분향단 안에서 지성소 안으로 향후를 가득 피웠습니다. 그렇게 뿌옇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그 속죄소 위에 하나님께서 임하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속죄소를 향후로 인해서 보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었죠.
그리고 나서 잡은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 안으로 돌아가 그 피를 속죄소 동쪽과 앞쪽에 뿌리고 뒷걸음질 쳐서 나오는 것이 첫 번째 입장입니다. 그리고 나와서 두 번째로는 이제는 백성의 속죄를 위해서 염소 한 마리를 잡고 다시 휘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때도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데 그 염소의 피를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린 후에 다시 뒷걸음질 쳐서 뒤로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나오면서 분향단과 번제단 뿔에 그 피를 발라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백성의 속죄 제물로서 아까 죽인 염소 외에 또 다른 염소 한 마리를 준비하는데, 이 한 마리는 속죄 예물로 바쳤다면 한 마리는 산채로 광야로 보내지게 됩니다. 대제사장 아론은 살아있는 염소 머리에 안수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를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그때 그 살아있는 염소에게 죄가 전가되어지고 그 염소는 그 죄가 전가되어짐을 받은 채로 산채로 광야로 보내지는데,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사셀의 염소라고 불렀습니다. 그 염소를 아사셀의 염소라고 불렀던 해석은 각각 다르지만 광야로 보내진 염소라는 해석이 가장 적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아사셀의 염소를 보면 오늘날 우리가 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지고 성문 밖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시는 것을 우리는 떠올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구약에서의 그 제사의 모습들이 신약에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속죄하시고 저 골고다로 올라가는 것으로 표현되어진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날 이스라엘 백성처럼 제사를 드려서 죄를 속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그 우리의 죄가 속죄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레위기 십육 장 대속죄일에 대한 이야기는 또 여러 가지의 중요한 의미가 남겨져 있는데, 레위기의 바로 중간 부분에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실제로 십일 장부터 이십이 장은 우리가 성결법으로 분류하고 있는데, 그 바로 중간에 이 레위기 대속죄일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은 어찌 보면 많은 이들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리고 삶에서는 일상의 예배로서 동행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삶을 살려고 노력도 하지만 그 노력에 비해서 때로는 우린 넘어지고 실패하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것이지요. 머리론 아는데 어느새 세상 사람들과는 다를 바 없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좌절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대속죄일을 그 성결법 중간에 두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에 그런 우리와 동행하고 싶으신 마음을 담아 그 죄를 너희가 짓더라도 넘어지더라도 그 중간에 있는 대속죄일을 기억하면서 너희들의 죄를 청산해라. 너희들의 죄를 깨끗하게 해라. 그리고 그 정결한 모습으로 나에게 나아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심판하시고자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결해지길 원하시고 우리들의 깨끗해지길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래야만 정결해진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레위기 한 복판에 대속죄의 일을 말씀하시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들이 죄를 짓더라도 다시 이 정중앙에 있는 이 대속죄일을 기억하며 깨끗해져서 나에게 나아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오늘날 우리의 삶 중심에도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죄를 속죄하면서 주님께 친밀함으로 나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